엉덩이는 몇 개인가?
이는 두 개가 떨어져 있습니다. 귀도 두 개가 떨어져 있죠. 하지만 엉덩이는 가까이서 면밀히 관찰해보면 하나로 연결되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. 이상입니다.
아 진짜 죄송한데 가까이 면밀히 엉덩이를 관찰해 보셨나요? <laughs>
흐흐흐.
자, 못 들은 걸로 하겠습니다. 방송을 이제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
그걸 왜 저희한테.
라고 하지 말고 서운하다, 섭섭하다 진짜. 우리 그런 사이야? 잠깐만 방제 바꿀게. 우정잉과 잉친이의 컨텐츠 회의라고?
즉
네, 러프하게 일단 가볼게요. 러프하게 아이디어 들어보면서. 우정아 큰 거 같다. 이천 원대 버거. 노브랜드 버거가 내놓은 가성비 이천 원대 버거 사천 불짜장 이천구백 원?
원래 그 사람
야 근데 이천구백 원인데 최소 주문 금액 만 오천구백 원이라서 사천 불짜장 여덟 개 시켜야 되는 거 아니야? 자 그럼 새로 나온 거 응당 먹어줘야겠죠? 새로 나온 걸 일단 먹도록 하겠습니다. 사천 불짜장 버거. 알겠습니다. 얼마나 대단한 컨텐츠 말하는지 한번 들어볼게요. 아니 아니요. 아 죄송해요. 아 죄송해요. 아 제가 아니 그냥 그냥 아니, 아무 뜻이 없어요. 그 제가 원래 그냥 그냥 아 이런 감동 스토리 있었잖아. 뭐야?
다음 분 햄버거 언제 오는지 물어봐주세요.
아 맞다, 햄버거. 그러면 나 햄버거 시켰어. 아니 미친, 온지 삼십 분 지났어. 다 식은 거 먹겠다. 아, 아 뭐야? 에?
좀
아니 옷이 같으면 안 되니까 다른 날인 것처럼 보이려고. 자 여러분들 노브랜드 버거입니다. 진짜 오랜만에 버거 리뷰 하게 됐는데 가성비가 되게 좋아. 이천구백 원에 지금 판매가 되고 있다고 해요. 전 배민으로 시키니까 삼천삼백 원이긴 했거든요. 세트는 사천 얼마인데 배민에서는 오천오백 원에 팔고 있더라고요. 근데 오천오백 원에 세트면 뭐, 뭐 나쁘진 않, 않죠? 근데 짜장 소스를 지금 썼거든요. 이게 뭔가 불고기 버거랑 비슷하게 생겨서 다르지 않겠지 하지만 짜장 소스를 썼기 때문에 약간 맛이 되게 특이할 것 같아. 좀 매웠으면 좋겠긴 하다. 우리나라에서 불이라는 표현을 썼으면 매워야죠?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! 매콤한데? 아, 안 매운데 갑자기? 원래 불고기 버거에서 짜장맛 조금 강하게 나고 매콤한 맛 좀 더 강하게 난 그런 맛인데 아 먹다 보니까 하나도 안, 맵, 안 맵다. 자 여러분 노브랜드 버거는 콜라도 노브랜드 그거를 썼습니다. 후추같이 생겼죠. 그니까 후추같이 생겼어. 좀 약간 콜라가 싱거운 느낌? 나는 솔직히 탄산 많이 마시지 않는 입장에서는 나쁘지 않아. 네. 이거 먹으면 먹을수록 가격이 진짜 놀랍다. 이천구백 원이라고 치면 진짜 괜찮은 건데? 아 편의점 버거 삼천오백 원 넘는다고? 아 그러면은 진짜 괜찮아 이거. 그냥 진짜 광고가 아니고 딱히 할 만한 말이 없어.
햄버거 비싸면 사천 원.
뭐 굳이 하자면은 좀 양이 적은 느낌? 왜냐하면 나는 버거 한 개 잘 못 먹는데 이거 먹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?
근데 맵진 않아 진짜. 불짜장이라 하면 안 되는 것 같아. 짜장도 솔직히 존재감 있는 짜장은 아니야. 컨셉질을 하려다 만 거지. 약간 그거죠? 롯데리아 약간 부러웠죠? 노브랜드 버거? 네, 약간 느낌 맞는데? 롯데리아의 그런 광기가 살짝 부러웠던 것 같은데? 근데 어쩌나? 난 아무리 하려고 해도 <laughs> 이렇게 중도를 지켜버렸는걸? 약간 이런 느낌? 롯데리아 그 사람들은 따라할 수 없어요. 자, 얼굴 몰아주기 해보자. 하나, 둘, 셋 하는데 이렇게 막 이렇게 막 하는 그런 느낌? 뭔가 컨셉을 하려고 해도 뭐 아직 너무 맛있고 충분히 상식적인 맛이어서 좀 더 기행을 저질러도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 살짝 들긴 합니다. 정잉아 아빠다 모든 걸 용서할게 돌아와라. 싫다고 안 들어간다고. 나 이제 노브랜드 버거 있으니까 식비도 해결이야. 아저씨 누구신데 저한테 말 거세요? 왜? 광고인 줄 알았다고. 아, 광고 아닙니다, 여러분들. 광고가 들어왔으면 좋겠는데 제가 너무 욕을 많이 해서 그런지 광고가 안 들어와요. 햄버거, 햄버거 돌려가면서 먹는 사람 처음 봤대. 햄버거 돌려깎기 안 해요, 여러분들? 아무도 안 함? 에바네. 점점 그러면 삐져나온대? 돌려깎기 안 하면 점점 햄버거가 패티가 이렇게 엉덩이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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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는데 그런데 괜찮아? 먹어야지 그 튀어나온 부분. 여러분 제가 제일 싫어하는 게 뭔지 아세요? 수제버거 집 가면은 햄버거가 꼬치에 꼭 집혀져가지고 나오는데 자기 주장이 다 다들 강해. 어 진짜 어떻게 먹으라는 거야 이런 거 있어. 일단 난 그거야. 음식은 먹기 간편해야 되고 먹었을 때 만족감을 줘야 된다. 전 그래서 커다란 버거들도 싫어해요. 패티를 두 장 깔 때부터 나는 그건 좀 아니라고 봐. 두 명이서 엉덩이를 이렇게 <laughs> 엉덩이를 내미는 게 많아진다고요. 이렇게 점점 이렇게 엉덩이를 둘이가 내미는 거야. 엉덩이가 아니고 패티라고요? 아 뭐 엉덩이나 패티나. 더블 엉덩이 버거 같은 경우에는 엉덩이가 두 개잖아요.
암기 쉬운 거 말아. 엉덩이는 원래 두 개 아닌가요?
엉덩이는 한 개죠. 엉덩이는 한 개죠. 아 또! 아 갑자기 햄버거 얘기하다 엉덩이 얘기하게 만드네. 엉덩이는 한 개지. 니들 무슨 소리 하는 거야. 에? 엉덩이가 두 개라는 사람은 무슨 말을 하는 거야? 야 그러면 엉덩이로 이름 쓰기 하면은 뭐 한쪽으로 씀? 그럼 투덩이라고 해야 투덩이로 이름 쓰기 해야지. 투덩이로 이름 쓰기. 어 뭐 왼덩이 오른덩이 이런 거 없잖아.
아니 엉덩이가 한 개면 창구는 어떻게 엉덩이로 걸어가는데.
어, 애초에 엉덩이를 걸을 수 없는데? 그 만화적인 표현이야.
너희 같은 애들 때문에 엉덩이 뭔 소리야. 그럼 엉덩이에 주사 놓을 때 한가운데 놓냐 왼쪽 오른쪽 둘 중에 하나에 놓잖아.
아니 그거랑은 다르지. 그 꼭 중간일 필요 없잖아. 아 여러분 엉덩이 탐정 안 봐셨어요? 엉덩이 탐정 보면은 엉덩이 한 개예요. 엉덩이 탐정 만약에 두 개면 이거 샴쌍둥이 되는 거야.
아니 애초에 중간에 나눠주는 선이 있잖아 바보야.
야, 니 그 선 쪼갈라지냐? 야, 니 엉덩이 복숭아처럼 쪼갈라짐? 안 쪼갈라지잖아.
외국 보면 엉덩이 엉덩이 따로 움직이던데 그건 어깨가 나와요.
자세히 보면 안 쪼갈라지잖아요. 그 서양 사람들 막 그 잘생긴 턱 할 때 약간 이 엉덩이처럼 생긴 턱 하는데 턱이 두 개가 아니잖아.
그럼 엉덩이가 이어져 있는 다리는 하나네.
이거 그러니까 한 개잖아, 턱이. 한 개지.
엉덩이는 다리와 허리를 이어주는 신체라 다리가 두 개라 엉덩이도 두 개입니다.
아니 진짜 엉덩이 두 개라고 생각하는 사람 더 많은 거야 지금? 엉덩이가 두 개잖아? 너무 많아 세상에. 세상에 엉덩이가 인구수 곱하기 두 개로 있다고 생각해봐.
좀 보자고 자꾸 공부라고 하니까 두 개 아닐까?
징그럽죠? 엉덩이가 백이십억 지구상에.
정보 국립국어원은 엉덩이가 한 개라고 답한 적이 있다.
나 알잖아. 국립국어원 나 자주 들락날락 했었어. 일단 근데 엉덩이가 따로 못 놀아.
두 개라는 복숭아도 이게냐.
따로 못 놀잖아. 따로 돼요 여러분들? 님들 된다고?
왼쪽은 엉, 오른쪽은
되는 사람 저기 인친스에 인증해주세요. 아, 하지 마세요 제발. 엉, 엉덩이가 몇 갠지. 어? 뭐야? 엉덩이는 몇 개인가? 자, 한 개의 파. 좌뇌 우뇌가 있어도 그냥 뇌라고 부른다. 엉덩이는 원래부터 세트 메뉴니까 한 개다. 아, 그렇네. 한 쌍이 한 개인 거야 그냥. 뭔 말인지 알지? 그 그 두 개가 한 개인 거야.
눈은 두 개가 떨어져 있습니다. 귀도 두 개가 떨어져 있죠. 하지만 엉덩이는 가까이서 면밀히 관찰해보면 하나로 연결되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. 이상입니다.
아, 진짜 죄송한데 가까이 면밀히 엉덩이를 관찰해 보셨나요? <laughs>
흐흐흐.
자, 못 들은 걸로 하겠습니다. 자, 두 개 파 볼게요. 엉덩이는 두 짝이라서 두 개다. 골반은 다리의 일부이고 다리는 두 개이기 때문에 다리와 이어진 엉덩이 역시 두 개이다. 손가락도 다섯 개가 연결돼 있지만 하나라고 주장하지는 않는다. 어, 내가 봤을 때 두 개 파가 좀 더 티 같다. 좀 티 같네. 자, 엉덩이는 한 개인가 두 개인가? 자, 두 개인 사람 손 들어보세요. 왜냐면 오른쪽이랑 왼쪽이 따로 움직일 수 있어요. <laughs> 발레 했잖아요. 엉덩이 근육을 트레이닝 하잖아요. 왼쪽이랑 오른쪽이랑 힘이 좀 다른 거예요. 두 개입니다. 아, 왼덩이 오른덩이 구별할 수 있으니까 두 개다.
간호사가 엉덩이에 주사 놓는다고 할 때 굳이 오른쪽 엉덩이에 놓는다고 안 하잖아.
복숭아는 똑같이 생겼어요? 복숭아 하나잖아요.
그러니까 한 개 아니냐.
복숭아 하나예요. 복숭아랑 <laughs> 엉덩이랑 똑같이 생겼는데 어? 복숭아에 근육이 있습니까? <laughs> 근육 타령 좀 그만하세요. 아, 맞네. 여러분들 엉덩이가 두 개면 엉덩이 쪼갈라봐.
엉덩이가
엉덩이 쪼갈릴 수 있으면 내가 두 개 인정할게. 쪼갈릴 수 없잖아.
좀 알아서 인치스에 올리면 되나요?
네, 죄송합니다. 엉덩이 한 개. What? 잠깐만. 대학교 해부학 교수님께서 볼기뼈가 두 개이기 때문에 뼈 개수에 맞춰서 볼기는 두 개이다. 허. 아니 교수님 질문 있습니다. 그러면 사람은 나중에 해골 바가지 되면은 코가 없는데 그러면 코는 영 개인가요? 그럼 제 코는 없는 건가요?
이라면 한 개 그리고 두 개는 두 개가 연결된다.
제 코는 그럼 없는 건가요? 지금 사전적인 의미로 뼈에 맞춰서 그렇게 하시면 안 되죠. 뼈에 맞추면 안 되죠. 자, 난 이건 것 같아. 엉덩이 두 개라고 주장하는 사람들, 이제 숲을 못 보고 나무를 보는 타입, 작은 그 단어에 꽂혀서 막 트집.
잡는 타입. 인터넷 세상에서 논리와 팩트를 중시하며 그 가치가 가장 소중하고 불변하다고 믿는다.
그럼 우정잉은 자꾸 왼쪽 엉덩이 운동만 해보자.
자, 이, 이런, 이런 사람들인 것 같고, 엉덩이가 한 개라고 주장하는 사람들, 평소에 예의가 바르고 남들을 배려할 줄 안다.
와니가 한 개라고 하는 사람을 딱 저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저희 할머니께 물어보니 두 개라고 하십니다.
일머리가 좋고 융통성이 뛰어나다. 사회적 그 지능이 이제 뛰어나다. 주변을 잘 챙기고 자신을 사랑하며 나아가 사회에도 보탬이 되도록 노력하는 사람이다.
얘는 지금도 엉덩이는 한 개가 맞는 것 같네요.
자, 본인이 뭔지 한번 보고 저기 하시면 될 것 같아요.
나 한 덩이 파인데 저건 안다. 한 개라고 주장하는 사람들 메시지에.
엉덩이가 네 개, 네 개라고 주장하는 사람들 모임?
엉덩이 한두 장 리뷰해보자.
강퇴 좀 부탁드립니다. 아니, 사덩이는 뭐 하는 사람들인데. 맞습니다.
엉덩이 키.
쌍쌍 봐도 한 개죠? 수고하세요. 가르면 두 개죠? 님들 안 갈랐잖아요, 아직. 왜 자꾸 창창 엉덩이 자꾸 가르세요? 님들 엉덩이 안 짜갈라졌잖아요. 엉덩이 짜갈라져 죽는다고요. 자, 우정잉 방에서는 딱 정합니다. 엉덩이는 한 개인 걸로 하겠습니다. 성군이죠? 난리 났네, 난리 났어. 엉덩이 한 개다. 엉덩이 한 개인가? 엉덩이 두 개인가? 엉덩이 세 개인가? 네 개인가? 다섯 개인가? 갈 거야. 다 봤어? 딴 거 안 볼 거야? 이거 안 볼 거야? 갈 거야? 진짜 갈 거야? 다 봤어? 다른 영상 안 본 거 안, 안 볼 거야? 아.